근육이 감소하는 것은 우리 몸의 대표적인 노화 현상이다. 그로 인해 체력이 떨어지고 거동이 불편해지며 통증이 생기는 등 다양한 증상이 나타난다.
집에서도 방에서도 지풍 짚고 나가요. 주방에 가려면 밥하러 나가려면. 이제 몸 노릇 해야 내가 마음대로 된 거예요.
어지럽고 피곤하고 눕고만 싶고 자고만 싶고 밤이나 낮이나 자야죠.
스스로 근감소증을 확인할 수 있는 간단한 테스트가 있다. 먼저 스쿼트 자세를 반복하는 것인데 팔짱을 끼고 의자에 앉는 자세를 취했다가 바로 일어난다. 5회를 실시하는데 11초가 넘으면 근감소증으로 판단한다. 경로당의 어르신들 대부분 10초 이상이 걸렸고 많게는 13초를 기록한 경우도 있었다. 근감소증은 걷는 속도로도 확인할 수 있다. 4m를 걷는데 3.2초가 넘으면 근감소증인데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5초를 넘겨 도착했다.
근육도 젊었을 때, 20, 30대에 올려놓고 그게 이제 계속 감소합니다. 그래서 60세까지는 10년마다 15%씩 감소합니다. 정상적으로. 근데 60세 넘어가면은 10년마다 30%씩 떨어집니다. 이게 정상적인 노화 과정인데 본인이 노력해서 근육을 지키고 운동하고 그러면은 그게 회춘이죠. 노화를 방지할 수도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감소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꾸준히 관리를 해왔다면 상황은 달라질 수 있다. 희끗희끗한 머리를 하고 열심히 몸을 풀고 있는 사람들. 이들은 70세 이상으로 이루어진 서울의 한 장수 축구단의 선수들. 매주 토요일마다 모여 2시간이 넘는 훈련과 경기를 소화하고 있다. 젊은 시절부터 30, 40년 넘게 꾸준히 운동을 해온 덕분이다.
축구 안 하면 집에 박혀 있잖아. 그러니까 우선 나와서 좋은 공기 쐬고 좋은 이 잔디, 푸른 잔디에서 그냥 자기 이 폐 건강해. 우선 건강해.
어떻게 다른 건강에는 자신이 있으신 건가요?
예, 딴 건강은 자신 있어요. 다만 이제 나이 들다 보니까 이제 관절에 약간씩 무리가 오는데, 그거는 이제 뭐 견뎌야죠, 그거는.
우선 뭐 근육이 있으니까 어디 가도 산에 가도 그렇게 저기 한 줄 모르고 또 뭐 자전거를 탄다거나 그 아침마다 조기를 나가니까 지금도 근데 그 체력 그 근육 단련 훈련을 해요, 공원에서. 그래서 하니까 뭐 큰 적은 없어요.
그렇다면 축구단 어르신들의 근감소증 테스트 결과는 어떨까? 대부분 경로당 어르신들의 3분의 1에 해당하는 4초대 시간을 기록했다. 축구 등으로 꾸준히 근력을 키워온 어르신들과 걷기 등의 유산소 운동만 해온 어르신들과의 차이는 생각보다 컸다.
11초 79.
축구단과 경로당에서 각각 2명의 어르신들을 선정해 건강 상태를 자세히 알아보기로 했다. 근육량과 골밀도를 측정하고 몇 가지 체력 테스트를 실시했다.
근육을 키우고 운동하시면 당뇨병이
먼저 근감소증을 진단하는 검사 결과
의사 선생님 가서
경로단의 송수영 어르신은 남자의 기준이 되는 6.3에 훨씬 못 미치는 수치로 심각한 근감소증으로 나타났다.
또 있으면은 하체 쓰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경로당의 최광준 어르신의 경우 근력은 좋지만 무릎 수술로 테스트 결과가 좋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고,
네, 좋으시네요. 네, 되시는 거죠. 근데 안 하다가 갑자기 하면은
축구단의 두 회원은 근육량뿐만 아니라 각종 체력 테스트에서도 좋은 성적을 보였다.
아, 예. 네.
근육량이 많은 것으로 나온 세 어르신은 뼈 건강 역시 또래 평균에 비해 월등히 좋게 나왔다. 반면 근감소증으로 나온 송수영 어르신은 골다공증까지 나타났다. 특히 허리뼈의 경우 T스코어가 마이너스 3.0으로 나왔는데 허리뼈의 모든 부위가 기준치에 못 미치는 상태였다. 축구단의 박영채 어르신과 비교해보면 그 심각성을 확실히 알 수 있다. 박영채 어르신의 허리뼈는 모든 부위에서 플러스를 나타내고 있으며 평균 T스코어는 1.5다.
뼈는 약을 드셔야 될 것 같습니다. 골다공증 치료제가 있으니까 그걸 드시면은 뼈는 좀 좋아질 텐데, 이 근육은 약을 먹는다고 좋아지는 게 아니고 운동을 하셔야 좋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우선 걷기나 자전거나 수영 이렇게 강도와 충격이 크지 않은 운동을 시작하셔서 운동하시면은 근육이 서서히 늘어날 수도 있을 것 같고, 나중에 가능하시면 근력 강화 운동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 하다가 망가지면 3개월 이상 쉬실 수가 있잖아요.
나이가 들어도 일상생활을 무리 없이 해나가기 위해, 나아가 노화를 늦추고 활력 있는 삶을 위해 근력 운동은 반드시 필요하다.
또 염증을 잡는데 금방 또 악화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확실히 운동은 좀 해야 되겠다 하는 걸, 그래서 안 하는 사람한테 제가 권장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운동을 좀 해라. 축구를 아니래도 좋으니까 무슨 운동이든지 사람 규칙적인 생활을 해라. 그래서 운동을 제가 권유를 많이 합니다.
예전에는 이제 저항성 운동, 근력 운동을 노인분들이 하는 거는 좀 많이 권장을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장점도 별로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그걸 해봤자 이득도 별로 없는 것 같고 괜히 다치기만 하면은 골병 드는 거 아니냐 그랬는데, 요즘은 노인분들도 근력 운동을 해서 근육을 키우고 하는 것들이 정신적인 건강에 좋고 몸의 건강에 좋고 그래서 다 좋기 때문에 아무래도 권장하는 쪽으로 다 돌아서고 있습니다.
전체 근육의 70%는 하체에 집중되어 있는데 그중 허벅지 근육은 가장 중요한 근육 중 하나다. 허벅지 근육을 기준으로 활동량에 따른 근력의 변화를 살펴보면 2주간 다리를 사용하지 않았을 경우 허벅지 앞 근육의 근력이 20% 감소한다. 근육을 사용하지 않으면 지방층이 침투해 약해지기 때문이다.
뼈라든지 근육의 어떤 건강에 있어서는 가장 좋지 않은 게 결국은 움직이지 않는 것, 활동이 없는 겁니다. 결국 어르신들이 병으로 인해서 입원해서 가만히 누워있고 활동하지 않게 되면 결국 뼈의 건강도 나빠질 뿐만 아니라 근육의 건강도 나빠지는 거고, 어떤 질병의 회복이라는 측면에 있어서도 상당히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근육을 관리하시는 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신 거고요.
그렇다면 근육은 사용할수록 얼마나 발달할까? 7년째 테니스를 치고 있다는 양정산 씨는 모두가 인정하는 테니스 마니아.
워낙 힘이 드는 운동에 많이 뛰어야 되고 많이 휘둘러야 되고 많이 움직여야 되고 생각해야 되고 하니까 그런 어떤 거기에 대한 흥분 같은 게 있죠. 많이 움직이니까는 거기 땀나고 그다음에 뭐 땀난 다음에 가서 샤워하고 하면 기분도 좋고 여러 가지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양 선생님 한눈에 보기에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테니스를 치고 난 후부터 오른팔과 왼팔의 굵기가 달라졌다. 테니스를 주로 치는 오른팔의 근육이 겉으로 보기에도 훨씬 발달해 있다.
굵기뿐만 아니라 힘을 쓸 때도 두 팔의 차이를 느낀다는 양정산 씨. 과연 실제로 얼마나 차이가 날까? 오른팔 둘레의 길이가 왼팔보다 2cm 더 긴 것을 알 수 있다.
팔만 나와요, 걱정 안 하셔도.
20년 정도 꾸준히 테니스를 쳐왔다는 김흥태 씨의 경우에도
26cm 좀.
공을 주로 치는 오른팔이 왼팔보다 더 굵은 것을 알 수 있다.
쓰는 양이 오른쪽으로 더 많고 또 그 근력 운동을 이제 그 오른쪽을 많이 해요. 왜 그러냐면 이제 테니스 같은 것도 이제 힘을 쓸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근력 운동을 오른쪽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몇 가지 검사를 통해 양정산 씨의 팔의 상태를 알아봤다. 먼저 초음파로 팔 근육의 두께를 잰 결과 오른팔의 근육이 왼팔에 비해 약 4mm 더 두꺼웠으며 근육량 역시 약 0.3kg 더 많은 것으로 나타났다. 그렇다면 근력에 있어서는 어떤 차이를 보일까? 몇 가지 근력 테스트를 통해 알아본 결과 모든 테스트에서 테니스를 주로 쳐온 오른팔이 왼팔에 비해서 근육의 힘이 더 뛰어난 것으로 확인됐으며 골밀도 검사에서도 뼈 건강이 더 좋은 것으로 나타났다.
일단은 근육이 강화됐다는 것은 긍정적인 것입니다. 우측 팔이 좌측에 비해서 근육 양이나 근육 둘레, 근육 두께가 월등히 증가되어 있고 또 이로 인하여 골밀도도 증가되어 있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또한 근육 힘 자체도 우측에 비해 좌측에 비해서 20% 이상 증가되어 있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그 양정산 씨가 우측 팔로 테니스를 오랫동안 쳐서 생긴 근육의 강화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 있는 600여 개의 근육들은 에너지원을 만들고 신체 활동을 원활하게 하는 역할을 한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근육은 점차 감소한다. 근섬유가 위축되고 수가 줄어들며 근육의 기능도 서서히 떨어지게 된다. 체내 근육량이 감소하고 근력이 저하되는 것은 노화의 한 현상이지만 정도가 심각한 경우는 근감소증으로 분류한다.
2016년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에서는 근감소증의 질병 코드를 부여했다. 근감소증을 하나의 질병으로 인정한 것이다.
골밀도가 줄어드는 골다공증은 많이 알고 계시지만 근육이 줄어드는 근감소증은 아마 처음 들어보시는 어르신도 꽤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근육의 감소라고 하는 것 자체가 결국 내 건강이 안 좋아지고 있구나는 하나의 신호이실 수가 있고, 또 그로 인해서 조기에 사망할 수 있는, 그러니까 오래 산다 하더라도 건강하게 살지 못하는 그런 문제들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적신호로 보시는 게 맞겠습니다.
상만식 씨는 거동을 할 수 없어 화장실조차 혼자 갈 수 없는 상황. 다시 혼자의 힘으로 걸을 수 있기 위해서는 꾸준한 재활 치료가 필요하다. 기나긴 자기와의 싸움을 시작한 상만식 씨. 아무런 문제 없이 걸을 수 있었을 때는 건강의 소중함을 미처 깨닫지 못했다. 근감소증은 근력이 떨어지는 등 다양한 문제를 가져오는데 대표적인 것이 낙상과 골절이다. 근감소증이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넘어질 위험이 2배 이상 높다. 또한 근감소증은 사망률도 높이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근감소증이 있는 남성은 사망률이 약 3배 이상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
혼자서 독립적인 생활이 유지가 안 되면 그때부터는 굉장히 곤란해지거든요. 환자의 삶의 질뿐만 아니라 정신건강에도 엄청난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굉장히 독립적인 생활이 안 되기 때문에 일반 가족이나 환자 본인 당사자가 느끼는 상실감은 굉장히 큽니다.
우리가 음식물을 섭취하면 근육은 당의 3분의 1을 흡수해 에너지원으로 사용한다. 근육에서 대부분의 당이 저장되고 또 소모되는 것이다. 따라서 근육이 감소하면 그만큼 흡수되지 못한 당이 몸 안에 쌓이고 당뇨병의 발병 위험을 증가시킨다. 근감소증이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당뇨병의 위험이 약 4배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래서 근육량을 키워놓는다는 것은 당을 이렇게 소비시켜주고 당을 보관해주는 보관 창고, 우리로 말하면 은행에 크게 다 모아놓을 수 있는 그러한 특징이 되기 때문에 근육량을 유지한다는 게 당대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려도 과언이 아닙니다.
최고의 근육미를 가리는 화려한 무대에 올해 34세 김세원 씨도 출전했다. 그녀는 5살 아이를 둔 평범한 주부다.
올해 초 보디빌더 대회에 첫 도전장을 내밀고 이번이 두 번째 출전이라는 김세원 씨.
이렇게 먹어도 이거를 속에다가 넣어놓고
운동을 시작하면서 식단에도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다.
또 이렇게 제가 항상 만들어서 이것도 대량 만들어 놓고 얼려놓고 <laughs> 그 전날 이제 먹을 만큼 냉장실에 꺼내서 먹어요. 이거는 뭐 단호박이랑 고구마랑 계란, 견과류, 그리고 참치 기름 뺀 거 이렇게 사서 먹지는 않고요. 항상 만들어서.
하루 한 끼는 근육 발달에 좋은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한다. 식단 관리에 있어 그녀의 철칙은 먹고 싶은 것을 맛있게 먹자는 것.
예, 저희 많이 먹는 편이에요.
달걀, 참치, 치즈 등 단백질 식품으로 좋아하는 토스트를 만들고 직접 만든 요구르트에 견과류를 넣어 맛을 더한다. 그리고 배고프지 않게 충분히 먹는다. 김세원 씨가 원래부터 날씬했던 건 아니다. 우량아로 태어나 학창시절 내내 비만이었다는 그녀.
제가 이제 10대 때는 거의 한 뭐 쭉쭉쭉 쪘어요. 계속. 계속 쭉쭉쭉 찌기 시작해서 80kg까지 쪘어요. 네. 10대 때는 뭐 너무 자신감이 떨어졌었죠. 아무래도. 너무.
임신 때는?
임신 때는 95kg인가? 나중에는 재지도 않았어요.
더 이상 올라갈 데가 없을 것 같던 체중은 임신과 동시에 다시 치솟았다. 출산 이후 그녀는 삶의 변화를 찾고 싶었다.
그러니까 너무 우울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너무 활동적인 사람이고 에너지가 막 넘치는 사람인데 너무 우울하게 해서 애기 이제 키우면서 저는 뭐 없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다이어트를 위해 그리고 삶의 활력을 위해 그녀가 시작한 것은 근력 운동이었다. 서서히 살이 빠지고 몸매가 바뀌며 운동의 효과가 나타나자 더 큰 꿈이 생겨났다. 그렇게 해서 도전한 것이 바로 보디빌더 대회. 대회를 준비하고 참가하는 과정을 통해 그녀는 잃었던 자신감과 삶의 의욕을 되찾았다. 그간의 피나는 노력이 이 수치 안에 담겨 있다.
처음에는 이제 뭐 너무 체력적으로도 너무 많이 딸리고 뭐 그랬는데 지금은 뭐 계단 오르는 것도 뭐 아무것도 일도 아니고 정말 활력 자체가 달라요. 네, 활력 자체가. 삶이 달라졌어요, 정말. 근데 이거는 뭐 진짜로 뭐 거짓말이 아니라 정말 맞는 거니까 자신감 자체도 다르고 활력 자체가 다르고 눈 뜨는 것도 다르고요.
근육은 수많은 가닥의 근섬유로 구성되어 있다. 아령을 드는 등의 근력 운동을 통해 근육을 많이 사용하게 되면 근섬유는 미세한 손상을 입는다. 그러면 주변의 위성세포와 단백질이 붙으며 근섬유가 재생되는데 이 과정이 반복되며 근육이 커지는 것이다. 근육이 재생되는 데에는 2에서 3일 정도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같은 부위를 운동할 경우 적당히 휴식을 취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유산소 운동도 물론 좋습니다. 중요한 부분이긴 한데 이 근육량을 유지하거나 근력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는 근력 운동이 반드시 동반돼야 됩니다. 특히나 노년기에 있어서는 하체 근육의 이 근력의 유지라든지 근육량의 유지가 상당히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서 반드시 두 가지 운동을 좀 병행해 주시기를 권하겠습니다.
이런 어르신들한테서의 근육의 감소를 갖다가 해결해 줄 수 있는 현재 우리의 방법은 명확합니다. 두 가지입니다. 운동과 영양 보충입니다. 그래서 어르신들한테 맞는 운동을 해야 되고요. 어르신들이 식욕이 떨어지고 입맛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근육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는 단백질 섭취를 기준량만큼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사회 시스템도 만들어야 되고 그 주위 가족들도 그런 측면에서 노력을 해야 될 거라 생각합니다.